분위기 좋네요, 오늘. 1090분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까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험 볼 때 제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시험장에 도착을 한 다음에 빠르게 시험 장소를 확인한 다음에 저는 어디 짱 박힐 곳을 찾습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미리 도착을 해서 어딘가에 짱 박힐 곳이 나오면 거기서 짱 박혀가지고 제가 항상 그 단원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출력해 놓은 거를 갖고 와서 보고 준비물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하고 화이트 저런 거는 잊어먹기가 좋거든요. 거기 앉아서 1시간 정도 마무리 정리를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많은 도움이 돼요. 정말 한번 해보세요. 1시간 전에 내가 틀렸던 것들만 싹 정리를 한번 읽어보고 들어가기만 해도 정말 많은 도움이 돼요. 이번에도 역시 도움이 됐습니다. 똑같은 문제 나왔어요. 제가 많이 틀렸던 문제들 중에. 1시간 먼저 가서 내용 정리하는 거 한 번 더 보는 게 진짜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그리고 저번에 원래 이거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되게 짜증났다고 그랬잖아요. 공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싶었다고. 그때는 정신이 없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오늘 이제 정신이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 한번 제가 단답형 문제의 답안지를 작성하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건축 설비 기사 시험에서는 단답형이 뭐 다 틀렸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고, 이번에는 제가 시험 본 것 중에 총 19문제가 나왔어요. 총 19문제가 나왔는데 그 중에 12문제가 기출하고 똑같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숫자만 변경해서 나온 문제가 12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12문제 기출만 잘 풀어도 무조건 합격하는 데는 문제가 없죠. 그러고 이제 나머지 7문제는 전기기사 공부할 때 아주 옛날에 한 번씩 봤던, 살짝살짝 봤던 문제들이 나와서 아마도 많이 틀렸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저도 틀렸을 거고요. 무슨 뭐 역부위 결선도를 그려라 나 하여튼 뭐 부위 결선은 많이 들어봤어도 역부위 결선은 뭐 처음 들어봐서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고 나왔고, 시퀀스도 뭐 이상한 거 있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옛날에 전기기사 할 때 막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봤던 문제인데 이게 나왔더라고요. 뭐 틀렸겠죠 뭐. 기출만 봐도 이번 시험도 기출만 다 맞으면 충분하다. 그래서 제가 시험 보고 나서 채점을 해보니까 그 9점짜리 견적 내는 거, 9점짜리 견적 문제, 이거 숫자가 많아가지고 제가 뭐 일단은 점수 안 매겼는데 한 50, 한 8점 정도 나온, 50, 한 8점 정도 맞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9점짜리를 맞았으면 합격, 9점짜리를 틀렸으면 뭐 떨어졌겠죠. 중요한 거, 단답형을 어떻게 작성을 하냐면, 이건 제 경우예요. 뭐 무조건 네 말 듣고 했는데 난 안 됐어 라고 하면 저한테 책임 묻지 마세요. 이건 하여튼 제 경험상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단답형은 정확한 답보다는 안 틀리는 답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 이번 시험에 나온 문제예요. 요거 이런 내용인 거예요. 송전선로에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답을 적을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거를 두 개를 다 외우려고 한단 말이에요. 경동선에 비해 기계적 강도가 크고 가벼우며 같은 저항값에 대한 전선의 바깥쪽 지름이 경동선보다 크기 때문에 코로나 발생 억제에 유효하다라고 다 외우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처음부터 얘는 아예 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 문제를 1번, 아, 나 근데 이거 틀렸겠다. 틀렸을 수도 있겠다. <laughs> 지금 보니까 틀렸을 수도 있겠네. 왜냐면 이 말을 안 썼네. 경동선에 비해라는 말을 안 썼네. 아, 이거 애매하네. 아, 참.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경동선에 비해라는 말이 있어야 되네. 중요한 거는 기계적 강도가 크고, 2번 경동선에 비해 가볍다. 이렇게 외웠어요. 아, 이렇게 외웠는데 시험 볼 때는 요거를 빼먹었네요. 경동선에 비해를 빼먹었네. 아, 이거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다. 비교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썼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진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게 다 쓰시다가 의미가 다른 하나가 이상하게 들어가면 이 전체가 다 틀리게 평가가 되거든요. 근데 키워드를 정확하게 쓰면 아, 이거 정확하게 맞지는 않은데 틀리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시험관들도 점수 매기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맞게 해줄 거예요. 여태까지 저는 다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문제를 정리할 때도 이런 식으로만 정리를 해서 정확한 답을 쓰기보다는 정확히 안 틀리는 답을 쓰면 다 맞았어요. 여태까지. 그래서 이제 카페나 이런 데 가보면 항상 자기가 채점한 것보다 점수가 적게 나온다고 하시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채점한 점수보다 적게 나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만약에 이거 틀렸다고 채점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거 나중에 맞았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그 실기시험 마무리 두 가지, 앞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1번 당일날은 1시간 먼저 가서 잘 틀리는 문제들을 정리해서 집중해서 딱 한 번만 보면 진짜 한 달 공부한 것만큼이나 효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단답 작성할 때 맞게 쓰려고 하지 말고 안 틀리게 써라. 이거 진짜 엄청난 피화되고 살이 되는 꿀팁입니다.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여태까지 기사시험 5번째 봤잖아요. 이번 것까지 해서. 첫 번째 전기기사 할 때는 솔직히 이런 요령도 몰랐고 그냥 열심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쓰려고 해서 썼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 볼 때는 어차피 떨어져도 그만 붙어도 그만이니까 제가 테스트하려고 다 일부러 이렇게 봤어요. 근데 다 맞게 해줬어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한번 요런 방법도 있더라 라고 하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진짜 그 이번에 단위 하나 잘못 나온 단위가 잘못 나온 문제가 하나 있어서 요거 5점짜리인데 전원 정답 처리해 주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플러스 5점으로 시작을 하니까 이번 시험은 굉장히 합격 기대가 더 높습니다. 5점만큼. 요렇게 해서 제가 마지막 노하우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요렇게 해서 전기공사 실기시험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7월 21일 날 소방설비 기계 부분 필기 접수가 있는데 그 시험은 제가 필기부터 한번 더 차근차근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